생선이 왔어요. 생선이요.
안녕하세요. 언니 오빠들, 저는 생선을 팔러 왔습니다.
생선 사세요. 생선이요.
맛있는 생선, 고등어 구경하시고 한번 사보실래요?
비늘이 번쩍번쩍한 제주도 먹갈치가 왔습니다. 생선 사세요.
고등어 좀 한번 만져보세요.
생선이요.
고소합니다.
푸릇푸릇한 안동 고등어가 왔습니다.
안동 자반입니다. 고등어를 사세요.
고등어 사세요.
고등어.
고등어. 밥상의 진미 고등어가 왔습니다. 고등어 사세요. 고등어.
어머니의 손맛. 시 오순옥. 어머니의 손맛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다. 어느 날 문득 어머니가 해주시던 고등어 자반구이가 먹고 싶다. 추억을 더듬어 고등어 한 손 받아서 냄비에 감자와 무를 깔고 양념장을 만들어 조림을 해본다. 아무리 양념을 넣고 조림을 해도 어머니처럼 깊은 맛이 나질 않는다. 어릴 적 아궁이 앞에서 불씨를 걷어내어 연기가 앞을 가려도 눈 비비시며 구멍난 석쇠에 구워주시던 자반 고등어 정성스럽게 상 위에 올려주신다. 야들아, 맛있게들 먹거라이. 형제들은 옹기종기 둘러앉아 따끈한 밥 한 술에 고등어 한 점 척 얹혀서 맛있다고
먹는다. 그때 그 시절 그 맛을 잊을 수가 없다. 엄한 사랑이 그리워지는 나는 어머니가 보고 싶다. 엄마, 엄마, 엄마! 건강하십시오.